나 낚시 갔다 올게.
또?
일주일 만에 가는 건데 또라니.
같이 가야지 이럴 때는. 아, 나도 한번 가볼란다.
오붓하게 뭐 데이트 삼아서 한번 낚시 갔다 옵시다. 어때? 좋지?
아우, 나 진짜 살다 살다 뭐 이런 데 와가지고 뭐 이 비린내 봐라. 아우, 화장실 냄새에다가 내 지금 미치겠다 이거.
내가 우리 희주 엄마 붕어 잡게 해줄 테니까
그러면은 뭐 어떻게 좀 해보세요, 여기 와가지고.
그냥 기다리다가 찌에 신호가 오면은 어쨌든 내가 지금 던져놨으니까 입질 오면 나한테 그럼 얘기해.
알았어. 당신 이게 진짜 재밌어? 이 고기도 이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 이거를?
아니 그렇게 불평만 늘어놓을 거면은 왜 따라온 거야? 굳이 굳이 따라온다고 따라와가지고 낚시도 안 하고 말이야.
아니 재밌다며. 맨날 가길래 뭐가 그래 재밌나 해갖고 따라와봤더니만 이게 이런 게 낚시라 그러면 나는 진짜로 이해를 못하겠다. 난 나 안 할란다 이거.
아 나도 낚시 좀 하자. 낚시 좀 모처럼 나왔는데 지금.
한 시간이나 했잖아. 뭘 또 이거를 또 더 하겠다고. 아, 나 참. 빨리 가입시다.
아유 진짜 난 여기서 낚시 더 하다가 자고 갈라니까 혼자 운전할 줄 알잖아.
미친나! 빨리 챙기세요. 빨리.
그냥 혼자.
빨리 챙기세요. 빨리 챙기세요.
아니 무슨 한 시간 하고 가는 게 어딨냐고.
저 아빠는 아무튼간에 나는 먼저 자리 가 있을게. 이거 다 챙겨갖고 있어.